찬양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요. 당연한 제목이라 사실은 그 내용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가 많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왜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해야 되는지, 왜 찬양을 명령하셨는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나는 찬양을 잘 못한다. 나 노래를 잘 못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찬양에 대해서 굉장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찬양은 노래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노래를 통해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곡조를 붙이지 않아도 찬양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찬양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죠. 은혜로 되어진 것을 하나님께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행한 일을 기억하며 경배하고 감사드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되는 인간의 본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소요리문답 제일과에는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사람이 왜 존재하느냐는 질문이 있습니다. 거기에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장례식에서 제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윗은 원수가 달려들어서 살을 뜯고 죽이려고 해도 나는 태연하게 주를 바라보며 주님께 노래하고 찬양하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의 왕국에 보면 하이에나나 이런 사자들이 살아있는 사슴들, 물소들을 뜯어먹을 때 보면 너무 잔인하죠. 아직 생명이 붙어있고 살아있는데 가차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딸을 살을 뜯으려고 달려드는 극도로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다윗은 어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는지 오늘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나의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 상황을 보다 잘 알고 계실 뿐 아니라 그 상황보다 크신 분임이 사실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창칼을 들고 떼로 몰려오는 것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얼마나 불안하고 당혹스럽고 두렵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를 이 지경에 몰아넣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불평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건 아닙니다, 하나님. 그럴 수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노래와 찬양은 사실 좋을 때, 잘 나갈 때, 평안할 때 나오는 것이 보통입니다. 상황이 어려울 때는 마음이 상해서 찬양이 입에서 나오기 힘들지. 다윗은 원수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과 같은 분이십니다. 아무리 어두운 동굴에서도 빛이 들어오면은 한순간에 모든 어려움은, 어두움은 다 사라지고 말지요. 하나님은 어두운 인생들에게 돌아오셔서 한순간에 어둠이 물러가게 하시고 빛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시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입니다. 뒤집기를 잘하는 하나님이다, 그런 뜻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목동 시절 때 다윗은 곰과 사자와 싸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곰의 입을 찢고 사자를 쫓았지요. 블레셋 군대가 공격을 하고 그인 골리앗이 도전해 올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창을 던져 꽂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블레셋으로 도망가서 정체가 탄로나자 미친 척하면서 극한 상황에 처했을 때도 그랬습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왕궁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다윗은 숱한 죽음의 위기를 통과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건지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뿐이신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 어려울 때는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죠. 그러나 환난을 당할 때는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때 그 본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신뢰하는지, 누구를 믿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 바로 인생의 절대절명의 순간들을 계속해서 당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어둠을 물러가게 하실 빛이요 위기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생명의 능력이시다. 내 생명의 능력이라는 뜻은 피난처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주고받는 시편 말씀에서도 주님은 나의 피난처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언제 찬양합니까? 어둠이 물러갈 때 찬양하지요. 홍해 바다에서 건짐받을 때 기쁨으로 춤추면서 찬양을 드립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찬송을 부릅니다. 물론 그때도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상, 상황과 상관이 없이 찬양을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받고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으로 던져졌지요. 산채로 기름을 붓고 횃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찬송하며 죽어갔던 것입니다. 그들의 죽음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구원의 능력이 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구원이시요 내 생명의 능력 피난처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은혜에 감사드리며 경배하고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이런 극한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계속 바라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의 삶은 고난과 위기 속에서 늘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어떻게 여러분 사람이 한 곳만 바라보고 살 수 있습니까? 지겹지 않습니까? 한 곳 성전만 바라보고 성전 안에 앉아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다. 그런 인생이 너무나 따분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다윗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는 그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삶은 시시각각 다가오는 환난이었고 고난이었고 죽음의 위협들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바라봐야만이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주님을 앙모한다는 것은 마음을 한 곳에 모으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성도는 위기 때 하나님 아버지를 찾지요. 어린아이가 아프거나 위기에 빠지면 엄마 아빠를 찾습니다. 그것은 본능입니다. 성도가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것은 영적인 본능이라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것은 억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은 바로 성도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증거가 된다는 말입니다. 양들은 자신들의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가지요. 목자 외에 다른 것을 찾고 바라면 그것에게 잡아먹히고 마는 것입니다.
동물의 왕국에 보면 새끼 사자들도 여러분 다 자랄 때까지는 아무 힘도 없지요. 어미 새, 어미 이, 이, 사자 주위를 뱅뱅 돌면서 보호를 받으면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가끔 길을 잃고 새끼들이 헤맬 때 어미 사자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이에나를 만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잡아먹힙니다. 그러나 어미 사자를 늘 바라보면서 있는 새끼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위기 때 그곳으로 달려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와 찬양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앙모하는 대신에 내 처지나 상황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있다가 갑자기 해치려고 달려드는 원수마귀를 바라보니 얼마나 두렵고 불안합니까? 다윗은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을 돌아보았던 것입니다. 곰과 양떼를 지키면서 곰과 사자와 싸울 때 늘 하나님을 돌아보았습니다. 종이 그 주모의 손을 바라보듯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손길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울 때도 그는 골리앗의 신장과 무기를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다윗이 싸우러 나갈 때 달려가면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너는 칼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나아오지만은 나는 사신 하나님 여호와의 군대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군대의 이름으로 나간다. 이 말은요, 이스라엘의 군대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들은 두려워서 다 숨어서 있었어요. 아무도 골리앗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는데도 불구하고 꼼짝달싹도 못하고 무서워서 숨어있던 군대입니다. 그 군대 이름으로 나간 게 아닌, 아닌 것입니다. 이 여호와의 군대는 바로 하늘의 군대, 천사 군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하나님의 천사 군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물맷돌 몇 개를 가지고 베틀채 같은 창과 칼과 창을 든 골리앗을 대적할 때 하나님의 군대를 바라보았습니다. 천사 군대가 적들과 골리앗의 앞뒤로 가득히 막아서고서 치는 모습을 다윗은 바라본 것입니다. 원수가 자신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달려드는 순간에 얼마나 두렵고 불안합니까? 바로 그 순간에 다윗은 하늘문이 열리고 영안이 열리면서 골리앗보다 큰 천사 군대의 칼이 골리앗을 치는 모습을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팔로 막으시고 보호하심을 그는 전율했던 것입니다. 느꼈습니다. 마음의 담대함과 평안한 힘이 깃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다시는 주님 주위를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입니다. 야, 나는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되겠구나.
주님이 나를 지키시고 도우시는구나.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나 자신의 깨와 지식과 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주를 돌아다보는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셨습니다. 사절 말씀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제 주를 바라보고 주만 앙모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힘과 지혜와 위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마라고 하는 예수 대각선 운동을 일으키신 김춘근 장군님의 간증인데요. 그분은 평생 코수염을 이렇게 기르고 다닙니다. 저도 아이들을 데리고 자마에 함께 참여해 본 적도 있습니다. 간증을 들었는데 미국에 와서 그분이 열심히 공부를 했지요. 학위도 따고 그리고 대학교 조교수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교수, 최우수 교수상도 받는 그야말로 한참 잘 나가는 그런 이민자로서 성공한 이민자였습니다. 근데 한참 이렇게 잘 나갈 때 덜컥 간경화에 걸려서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몸이 급속도로 나빠지는데 이제는 수술도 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 년을 넘기기 어렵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제 자신이 성취한 모든 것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학위, 최우수 교수상, 뭐 이런 것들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야, 내가 정말 부질없는 것에 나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했구나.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죠. 몸도 아프고 복부는 차오르고 눈은 이제 황달기가 와서 노랗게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간이 해독작용을 못하니까 온몸의 피부가 독소가 올라와서 냄새가 나고 가려워서 견딜 수가 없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시편 백십팔 편 오 절 말씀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이제 이 말씀을 붙잡기로 했습니다. 몸부림을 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시면 이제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몸부림을 치면서 일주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마음에 놀라운 평화가 찾아오면서 하나님께서 치료하신다는 확신이 싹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후로 상태가 호전되기 시작하고 몸이 낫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지 않고 주를 위해서 살겠다고 헌신하고 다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지요.
어려웠을 때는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을 찾다가 이제 괜찮아지니까 마음이 싹 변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내가 잊으면 큰일 나지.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가지고 흔드시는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내가 알았는데 또다시 이러다가는 큰일 나지 하고는 이 사실을 잊지 않기 위해서 콧수염을 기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거울을 딱 보면 콧수염이 쫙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사실을 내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주의 일을 하기로 약속했던 그 사실을 늘 잊지 않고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젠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의 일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는 주를 앙모하는 자에게 독수리같이 올라가는 새 힘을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지요. 다윗은 그의 평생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 말이, 말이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없이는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나의 참으로 구원자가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그렇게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성도가 찬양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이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바라는 대신에 떠나서 세상을 찾고 바라보기 때문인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바라고 앙모하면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도움으로 평강과 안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성도가 어떤 상황에서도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미래에 대한 확실한 약속과 확신인 것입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나의 미래의 삶이 어떠할 것인가를 말씀하는 것이지. 환난 날에 나를 버려두지 아니고 초막 속에 비밀히 지켜주시고 장막에 은밀히 감추어 주시고 숨겨주시고 높은 바위 위에 올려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환난 날에 자신을 숨겨주시고 반석 위에 올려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고난 가운데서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시편 이십일 편 이십육 절에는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여호와를 찾는다는 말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 그리고 연약함을 다 덮어주시고 온전하게 해주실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으면 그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다시고 나를 구원하셨는가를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찬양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구월 이십삼일 파키스탄 북서부 페르와르라는 곳에 All Saint Church가 있었는데 이슬람주의 극단주의자 테러가 있었습니다. 구십팔 명이 죽었습니다. 백사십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한 자매가 그 후유증으로 다리를 절단하게 됐는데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그 찬송의 이름이 그것입니다. 이제 곧 그 아름다운 계절이 다가오리라. 비록 부모와 죽임을 당하고 자신은 다리가 절단되게 생겼지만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이제 곧 그 아름다운 계절이 오리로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때가 속히 다가올 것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이란, 여러분, 유대인들이 있죠. 유대인들은 참 복받은 민족입니다. 그죠? 근데 이 유대란 뜻이 무엇입니까? 아시는 분이 계십니까? 유대. 이 유대란 말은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그런 뜻입니다. 찬양이라는 뜻이에요. 사람, 이스라엘 사람은 유대인, 유대 나라, 예수님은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죠. 근데 유대란 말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유대는 야곱의 네 번째 아들 이름입니다. 네 번째 아들 이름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는데요. 야곱이 이혼을 하면서 예, 앞으로 다가올 복과 저주를 예언하는 말씀 속에서 이 유다에 대해서 제자, 어, 예언하는 내용이 나오지요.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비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의 엎드림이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미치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요, 예, 유다 자손에서 왕권이 나올 것이라는 말이에요. 홀이라는 것은 왕이 가지고 있는 지팡이지요. 치리자의 지팡이, 바로 왕입니다. 왕이 유다 자손에서 나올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한 것이죠. 여러분, 유다가 누굽니까? 네 번째 아들인데 특별한 위대한 일을 한 사람은 아니에요. 예, 요셉이 죽임 당할 뻔했을 때, 야, 죽이지 말자 이렇게 말했던 좀 의리 있는 형제 중에 한 사람이었고, 또 베냐민을 포로로 잡으려고 했을 때 베냐민 대신 내가 종이 되겠나이다 라고 나섰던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을 종으로 팔았던 일에 대해서 회개하면서 철저하게 자신을 돌이키면서 회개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왕권이 그에게서 나오는 일까지 있었는가는 미스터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십구 장에 이 유다를 임신하고 낳는 장면이 있는데요. 야곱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죠. 라헬이 있었고 레아가 있었습니다. 라헬은 사랑하고 레아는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아시고 사랑이, 사랑받지 못하는 걸 아시고 그 태를 여셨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에게 총이 없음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무자했더라. 그래서 레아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첫째 아들 이름이 무엇입니까? 르우벤이었죠. 이 르우벤은 하나님이 내 괴로움을 권고하셨다, 알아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이름이. 그리고 두 번째 아들을 잉태해서 낳았는데 시므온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내 간구함을 들으셨다, 그런 뜻입니다. 내 억울한 이런 처지를 들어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잉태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레위라고 지었죠. 레위라는 뜻은 이제 나와 연합하리라, 이제 남편이 이제 나를 사랑하리라, 그래서 나와 연합하게 될 것이다, 그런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네 번째로 잉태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때 유다라고 지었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그런 뜻입니다. 이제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그의 생산이 멈췄다는 것입니다. 이때까지는 아들을 놓고 이름을 무엇입니까? 내 괴로움을 권고하셨다. 내 말을 들어주셨다. 이제는 남편이 나와 함께할 것이다. 이런 마음의 억울함과 고통과 호소를 하소연을 아들 이름에 담았는데요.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송을 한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구나. 나의 모든 것이 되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나의 억울함과 아픔을 다 아시는구나. 이제는 그런 아픔, 고통, 쓴뿌리들에 대해서 괴로워하고 불평하고 욕하고 몸부림을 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문을 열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송하게 된 것입니다. 그 마음의 신앙 고백을 그 아들 이름에 담았습니다. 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찬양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고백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속성을 너무나 잘 이해한 것이죠. 야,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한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참으로 찬양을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레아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억울한 내용 뭐 이런 거 하소연 세상 일을 가지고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유대인이 복받는 이유는 바로 그의 이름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은 창조주 하나님께 드릴 마땅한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찬송 중에 거하시는 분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찬송이면은요, 참 이스라엘인 우리들은, 주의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찬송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고 하나님의 찬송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를 어두운 데서 건져내셔서 그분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려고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찬양은 성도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능력이 됩니다. 그리고 성도의 구원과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당한 현상을 극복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면서 앞날을 주께 온전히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